나 이거 효과 있다 했지. 경락 비싸요. 비싼데 저 그것 때문에. 자세 때문에 그 전신으로 받았어. 아이야. 핑크퐁? 맞아. 경락 몸을 부수는 것 같은. 호빵 주주 못 잃어?
아기 상어 뚜루뚜루 귀여운 뚜루뚜루 아기 상어 뚜루뚜루 아기 상어 엄마 상어 뚜루뚜루 노란색 뚜루뚜루 엄마 상어 뚜루뚜루 엄마 상어 아빠 상어 뚜루뚜루 초록색 뚜루뚜루 초록색 뚜루뚜루 아빠 상어 할머니 상어 뚜루뚜루 나는야 뚜루뚜루 주황색
젤리 먹다가 저런 짓을 했어.
할아버지 상어 뚜루뚜루 나는야 뚜루뚜루 뚜루뚜루 할아버지 상어
<laughs> 아, 나 웃기네. 아, 제 방송 잘하네.
너는 풀어줄게.
여기.
자, 가.
야, 마지막이! 이거를 이렇게 편집을 했네. 쟤네 여기 있어, 아직. <laughs> 나 덜 먹어가지고 아직 있어. 아, 진짜 웃기네. 변화구 모임? 기승전결 너무 완벽해. 와, 야, 근데 편집 진짜 잘했다, 이거. 완벽했다. 무슨 스토리텔링이 있어? 돈에. 돈에 스토리텔링이 있어요. 나 애가 거의 뭐 마크에 빠져 있어가지고 애가 별짓을 다 했네. 왜 저랬대? 애가 정말 별의별 짓이 다 했네.